윤종건님 공부하는 방법 추천해달라 하시잖아요. 근데 공부법은 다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마법의 주문 하나 넣어줄게요, 여러분들. 이거, 이걸 머릿속에 있으면 좀 여러분들 고민을 할 거야. 자, 아까도 내가 강조했는데, 자, 너네가 공부하는 거 시험에 안 나와. 요거를 꼭 머릿속에 좀 박았으면 좋겠어. 너네가 공부하는 거 시험에 안 나와. 너네가 공부하는 그 열심히 외운 수학 문제 시험에 안 나오고, 너네가 열심히 외운 국어 지문 시험에 안 나와. 영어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처음 본 거를 그 자리에서 풀어내려고 노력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읽는 방법을 알아야 돼, 국어는. 수학은 푸는 방법과 그 풀기 위해서 필요한 생각의 재료를 완벽하게 알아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어, 요, 요거를 꼭 머릿속에 담아뒀으면 좋겠어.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학교 시험을 보더라도 잘 볼 수 있게. 그게 수능이죠. 그러니까 수능 만점자가 너네들 시-, 학교 가가지고 시험 보면 못 보겠니? 당연히 잘 보지. 국영수 다 백 점 맞는단 말이야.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응. 우리 학교 거 시험을 잘 봐야지 라는 마인드로 공부하시게 되면은 성적 안 나와요.